안녕하세요. 오늘은 호박잎 가지고 호박잎 나물 만들어 보겠습니다. 호박잎이 보통 쪄서 강된장에다가 이렇게 쌈 싸 먹고 그러는데요. 오늘은 그냥 나물을 한번 색다르게 해보겠습니다. 호박잎 여기 좀 겉에가 까칠까칠하고 그러니까 거꾸로 온 부분을 이렇게 한 번씩 훑어주세요. 물이 끓을 때 호박잎을 물에 적시지 말고요. 그냥 바로 뜨거운 물에 이렇게 데쳐주세요. 네. 호박잎이 섬유질도 많고 살도 안 찌고 몸에도 좋고 호박잎 여름에 많이 해서 드세요. 이렇게 살짝 데친 다음에 찬물로 헹구겠습니다. 깨끗하니까 한두 번만 헹궈주세요. 이 상태로 된장에다가 쌈 싸 먹어도 맛있겠네요. 이렇게 해서 무칠 거니까 한 번씩 찢어서요. 한번 찢은 다음에 그다음에 1cm, 2cm 정도로 적당하게 이렇게 썰어주세요.
그 다음에 쪽파도 쫑쫑쫑 썰어서 고요. 마늘도 넣어주시고요. 여기에다가요, 시중에서 마트에서 파는 된장 한 수저 넣고요. 하나, 두 개 정도 넣고 이렇게 섞은 다음에요. 처음에는 다 넣지 말고요. 반만 넣고 조물조물 무치다가 간을 좀 보고요. 중간에 간을 좀 보고 싱거우면 더 넣고 짜면은 간이 맞으면 그만 넣고 양념을 반만 넣고 처음에 해보세요. 된장이 집집마다 간이 다르기 때문에 처음부터 너무 많이 넣지 마세요. 된장이 약간 짭짤해서 이거는 반만 넣어도 될 것 같아요. 약간 깻잎 나물 먹는 식감하고 똑같은데요. 감칠맛 나고 맛있네요. 이렇게 해서 참기름 많이 넣어주세요.
이렇게 해서 저녁 한 끼 딱 먹으면 먹을 양이네요.
이렇게 호박잎나물 만들어 봤습니다.